잠꾸러기들 언제 올라가나. 자, 쭉 가. 비 왔었구나, 밤에 또. 더 가, 더. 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비가 왔네요. 올라와 보니까 비 온 자국이 이렇게 났습니다. 아유, 하늘은, 아유, 저기 보세요. 완전 밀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뿌였습니다. 저기 산은 아예 보이질 않네요. 가까운 산은 보이는데 북한산은 아예 안 보이고요. 가까운 산도 이렇게 뿌옇답니다. 와, 초미세먼지가 엄청 심각하네요. 밖에 나가실 때 마스크 하시고 안경 쓰시고 그러셔야 되겠네요. 얘네들은 분갈이 놨더니 시원찮하네. 그래서 바위솔은 관심이 없어져요. 이렇게 분갈이했더니 시원찮네. 요즘에 애들이 꼬질꼬질해가지고 좀 그러네요. 그래도 이렇게 또 한 번씩 입맞춤 해주고, 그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게 진주 네크리스입니다. 진주 네크리스는 항상 이렇게 예뻐요. 꽃도 피워주고 싱싱하고, 응? 그죠? 그런데도 아직까지는 시원찮아요. 응. 꼬질꼬질해요, 애들이. 응? 통통해가지고 윤이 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건드려봤자 쟤네들은 살지도 못해. 좀 더 있다가 비 좀 맞고 좀 그래야 싱싱해질 것 같아요. 아유, 꼬질꼬질해. 눈이 매워요, 이렇게 오래 있으면. 쟤네들 때문에 또 청소도 해야 되고, 우리 강쥐들이 쉬하고 끈까 해가지고. 다 했니? 다 했어, 응가? 어? 다 했어? 얘 돼지들 저렇게 늦잠을 자니? 어젯밤에 쉬하고 지금 처음 보러 올라왔거든, 얘네들. 오, 얘네들 있잖아요. 엄청 참을성이 좋아요. 나와라 할 때까지 저러고 누워 있는 거예요. 어? 나오지도 않고 얼마나 웃긴지 몰라. 그래.
입맞춤을 하고 새들은 짹짹거리고 난리네. 오늘도 어김없이 또 이렇게 출근하는 차들이 많이 바쁘네요. 지금 9시가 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바빠요. 출근하는 차들인지 이 시간까지 6시부터 움직이잖아요. 모두들 안전운전 하세요, 님들. 오늘은 이렇게 비가 와서 좀 애들이 촉촉해 보이네요. 어제 물 많이 줬는데 또 비를 맞았으니 뭐 죽고 사는 건 자기네 팔자니까. <laughs> 아이고, 엄마 기다리는 거예요? 아이고, 도도콩 이 돼지야. 어떡하면 좋아 니들. 응? 가, 가 들어가 있어. 거기 방에 문 열어줄게. 기다려. 니네 똥 여기 일로 들어가. 일로 이 방에 니네 휴식 공간이잖아. 가 있어. 빨리 들어와. 도도도 거기 있어들. 잠깐 이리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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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이리와, 이리와. 똥꼬 닦아야 돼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. 안녕.